먼저 해리라고 하는 것은 나누어진다, 분리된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해리 장애는 쉽게 말해서 정신의 일부가 분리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어, 우리의 자아, 나라는 하나의 자아가 있는데요. 이 자아가 하나의 자기 정체감을 갖게 만듭니다. 자기 정체감을 지니게 만들고 이 또 자기 정체감은 하나의 통합된 자기 의식을 지닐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어떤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이런 힘든 일이 있을 때, 압박감이 들어올 때, 이때 나라는 이 자기 정체감이 계속해서 이 정체감의 힘으로 계속 나의 자아를 통합된 하나의 자기 의식을 만들 수 있도록 이끌어 갈 수 있는데요. 보통은 그런데 이게 어, 그렇지 못한 경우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 때, 어, 이게 감당하기 어려울 때, 이때 그 스트레, 스트레스가 되는 것을 분리시켜 버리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해리 장애가 정신적인 영역에서 기억이나 자기 정체감, 나의 의식, 이제 혹은 환경에 대한 지각이 평소와 다르게 좀 큰 혼란을 경험하게 되면서 급격하게 분리, 단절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부적응적인 양상으로 나타날 경우에 해리 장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보통 해리성 그 다중 인격 장애라고 이제 떠오르게 되는데요. 이 다중 인격은 해리 장애에 포함되어 있는 하나의 하위 유형이고 정확한 명칭은 해리성 정체감 장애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영화나 드라마에서 하나, 한 사람인데 되게 다른 인격들이 안에 이제 공존하는 것들로 이제 종종 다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게 되게 그 정신분열병 예전에 그 지금 이제 조현병하고는 좀 양상이 다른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인격이 각 인격이 교체를 할 때 어떤 성격이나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시력이 바뀌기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 이 실, 그 신체 컨디션이 바뀐다라고 하는데 실제 그 필드에 계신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이 환자를 보는 경우가 되게 드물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그만큼 희귀한 질병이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그만큼 좀 실제 사례보다는 책이나 이런 연구 결과를 토대로 어, 하기 때문에 좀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연구 결과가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리 장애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해리성 정체감 장애 이외에도 해리성 기억 상실증, 그리고 이인증 비현실감 장애까지 이제 포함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해리 장애를 원인으로 이제 공통된 원인이 바로 어린 시절의 외상 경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경험으로 인해서 되게 심각한 트라우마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성적인 그런 학대나 신체적인 것, 폭행과 연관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진단 기준을 포함한 이제 각 하위 유형의 임상적 특징, 원인을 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해리성 정체감 장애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이상의 다른 성격 상태를 특징적으로 나타내는 그런 정체감의 분열을 보이고요. 그래서 일부 문화에서는 빙의 경험으로 기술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정체감 분열은 정서, 행동, 뭐 의식, 기억, 지각, 인지와 같은 감각 운동 기능의 변화를 수반을 하고요. 그리고 일상적인 사건, 중요한 개인 정보, 이런 외상적 사건을 기억함에 있어서 좀 공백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중학교 어떤 때가 기억이 안 난다라든지 뭐 그런 경우가 있고, 일반, 일상 그 망각으로는 좀 설명되기는 어려운, 말, 망각, 설명되면 안 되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로 이런 증상으로 인해서 이제 현저한 고통을 겪거나 사회적, 직업적 중요한 기능에서 손상이 초래되어야 합니다. 이제 알코올 중독과 같은 이런 물질이나 신체적 질병의 생리적 효과로 인한 것이 아니어야 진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 해리성 정체감 장애 진단 기준이 되게 까다롭더라고요. 이 외에도 되게 임상 면담이나 공중질환에 대한 의학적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심리검사를 포함한 성별 검사 도구를 활용하는데, 뭐 해리 점검 목록이나 해리 설문지, 뭐 척도 검사, 뭐 등등 이런 그 성별 도구 검사들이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첫 증상이 나타난 이후에 진단까지 이르는 그 평균 기간이 육, 칠 년 정도 걸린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그 기간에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진단까지 이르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전에 요거를 지금 놓쳤는데, 해리성 정체감 장애 이제 임상적 특징을 좀 살펴, 살펴보면 다중인격 장애로 이제 조금 전에 앞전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한 사람 안에 둘 이상의 각기 다른 정체성을 이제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갑자기 막 그 성격도 바뀌고, 그리고 과거 경험도 바뀌고 그냥 다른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많게는 두 개에서 열 개 인격까지도 이제 나타내는데, 실제 사례, 보고된 사례에서 거의 반 이상은 열 개 이하로, 인격의 개수가 열 개 이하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개의 경우 개인의 원래 이름 그대로 유지하는 그 일 차적 인격이 매우 수동적이고 되게 의존적이고 되게 불안하고 이런 죄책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 년 유병률은 미국의 경우 일 점 오 퍼센트로 지금 보고되고 있고, 뭐 남성이 일 점 육, 여성이 일 점 사 거의 비슷비슷하다라고 보고, 우리나라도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이제 원인 같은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주로 아동기의 외상 경험과 관련이 되어 있고, 고통스러운 그런 외상 경험을 회피하기 위한 이제 방어로서 나타난 이 해리 현상이 아동의 발달 과정을 통해서 점차 정교해지면서 이 장애에 이르게 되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해리적 방어 책략이 있는데, 이거는 그 고통스러운 외상 경험을 한 사람에게 좀 이득되는 거라고 이해하면 되는데, 그래서 외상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도중에 이 충격으로부터 분리를 할 수 있으니까 좀 괜찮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득을 얻게 되는, 혹은 외상 사건 이후에도 이거를 계속해서 해결하고 다루는 그런 고통에서 벗어날 수도 있다. 네, 이런 해리 경험이. 그리고 특히 다섯 세 이전에는 외상 경험을 하게 된 이 아동들이 통합된 자기 정체감을 확립하지 못한 채 그 해리적 방어 책략을 통해서 대체 인격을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동기 때 되게 발달하는 그런 아동기 때 이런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매우 다양한 경험들을 좀 하면서 하나의 나의 인격을 잘 통합된 그걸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이런 충격적인 경험이 되게 큰 영향이 미치게 되겠죠. 그게 특히 만약에 가해자가 부모일 경우에는 더욱 그럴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해리성 기억 상실증을 살펴보면, 이건 이제 절대 결코 잊을 수 없는 그런 과거의 중요한 경험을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적응을 겪게 되는 경우인데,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중요한 자서전적 정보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디에스엠 포에서는 해리성 둔주라는 이제 진단명이 있었었는데, 이게 디에스엠 파이브로 오면서 해리성 이 기억 상실증에 흡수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해리성 둔주와 얘가 이제 함께 나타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유형을 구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리성 둔주라고 하면은 이 기억 상실과 더불어서 이 집을 떠나서 좀 헤매는 거, 막 방황하는 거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피티에스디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이 차이점을 좀 살펴보면 피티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외상 사건을 재경험하고 그로 인한 이제 불안을 계속 경험을 하는 거라면, 이 그 해리성 기억 상실증 같은 경우에는 고통의 경험으로부터 극단적으로 회피한 결과로서의 이제 기억 상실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좀 차이를 어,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진단 기준은 일상적인 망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이어야 되고요. 기억 상실이 뇌손상이나 이런 신경학적 같은 그쪽에 이제 문제가 아니어야 되고, 기억 상실로 인해서 개인의 적응에 현저한 고통과 장애를 초래할 경우 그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해리성 기억 상실증 원인은 이 불안을 일으키는 심리적 내용을 방어하고 좀 이렇게 억압함으로써 이 심리적 내용이 의식되지 못하게 되는 건데, 이 방어 기제를 통해서 경험 내용이 의식, 의식에 이제 이르지 못하게 되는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통스러운 환경 자극을 회피하기 위한 것인데요. 불안이나 죄책감을 유발하는 그런 행동이나 생각을 잊어버리면 이제 스트레스가 줄다 보니까 이거를 계속 강화시키면서 이제 이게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이제 이인증, 비현실감 장애 같은 경우는 먼저 이인증은 자신이 마치 이제 외부로, 외부의 이제 관찰자인 것처럼 좀 느껴지는 것이고요. 비현실증은 주변 환경으로부터 이제 내가 좀 분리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게 좀 비슷할 수 있는데 포인트가 이인증은 나라면은 이 비현실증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인증이 저기 내가 있고 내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면 비현실증은 나는 그대로 있는데 어, 여기가 좀 뭔가 이상한 것 같고 환경이 좀 낯설고 좀 지구가 아닌 것 같고 이런 느낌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디에스엠 포에서는요, 각각 이제 진단명이 나뉘어져 있었는데 디에스엠 파이브로 오면서 비현실감이 이인증에 흡수되면서 하나의 진단명이 되었습니다. 진단 기준은 이러한 증상을 계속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경험을 하고, 그리고 또 이런 증상을 경험하는 동안에 되게 중요한 게 현실 검증력을 손상되지 않은 채로 이제 양호하게 유지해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런 좀 이상한 느낌은 들지만, 분리된 느낌은 들지만 이게 아 진짜는 아니구나, 실제는 아니구나 라고 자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겠죠. 예를 들면 내가 기계가 된 듯한 그런 이인증의 경험을 하는 동안에도 느낌만 받을 뿐이지 아, 난 기계는 아니구나 라고 이제 생각할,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증상으로 인해서 일상을 유지하는데 심각한 기능의 손상이 발생해야 하고요. 왜냐하면 좀 이제 흔한 경험일 수 있잖아요, 이런 느낌들이. 그래서 실제로 네 번째 살펴보면 이 다른 정신질환 그 장애의 부수적인 증상으로 흔히 나타나기 때문에 이 정신장애의 경과 도중에만 발생을 할 경우에는 이 이인증 비현실감 장애로 진단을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물질이나 신체적 질병에 의한 것이 아니어야 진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원인을 살펴보면 신경 에너지의 이제 감소로 인해서 이런 증상들이 생긴다. 그래서 신경 에너지라고 하면은 모든 심리적 작동들을 전체로 좀 통합하고, 그래서 경험에 이 현실감을 좀 부여하는 기능인데, 이 신경 에너지가 감소가 되면 현실감도 약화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정신분석적 입장에서는 일종의 방어 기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치 꿈일 뿐이야, 그러니까 실제가 아니라고 이제 느끼면서 이제 불안을 좀 감소하는 차원에서 이제 방어 기제이고, 자신과 현실을 실제가 아닌 낯선 것으로서 이제 느낌으로써 불안을 이제 유발하는 그런 소망이 의식에 들어오는 것을 막는 그런 방어적 기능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인증의 특징 중 하나가 자존감이 이제 좀 낮은데요. 자존감을 유지하려는 그런 자기애적 노력의 실패에 의한 것으로 주장을 얘기하고 있는 이제 견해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는 통제 상실감이 자존감의 심각한 위협으로 작용한다라고 보, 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리장애 이제 전반적인 통틀어서 원인을 조금만 더 살펴보자면, 아까 이제 어린 시절에 외상 경험이 이제 주된 원인이었는데, 이게 생물학적 관점에서의 원인으로 보면 이 외상 경험이 기억이나 인지 기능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외상 경험과 관련된 감정, 지각, 이런 통합하는 신경계의 기능에 손상이 되어서 전체적으로 통합을 못하게 되었을 수 있다라는 견해도 있고요. 그리고 외상 경험이 뇌의 변연계, 이 신피질에 과도한 자극을 주게 되어서 뇌 기능에 이상을 초래한 게 아닌가 하는 이런 견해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분석적 관점에서의 원인을 보면 이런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면 이제 자신의 감정이나 인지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른다. 그래서 하물며 우리 인간, 그 어른도 되게 이런 극심한 스트레스나 좀 공포감 같은 너무 힘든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감정도, 감정 하나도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좀 모르게 되는데, 이 아동일 때는 더더욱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감당하기 그런 어려운 현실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방어 기제로서 내가 경험한 것이 아닌 것, 이렇게 이제 부인하고 억압하는 건데, 이건 이제 다 무의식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외상을 경험한 모든 아이들이 모두 이런 다중인격 장애를 갖는 것은 아니고, 일부는 외상 경험을 억압한 결과로 단순한 기억 상실, 망각에 이르기도 합니다. 해리성 정체감 장애 같은 경우에는 이거 수준을 이제 뛰어넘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전반적인 해리장애 치료를 살펴보면요. 심리치료, 정신치료, 약물치료, 가족치료 되게 이제 매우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게슈탈트 치료, 외상 경험에 대한 탈감각 치료, 그리고 우리 되게 자주 했었었죠. 이엠디알, 안구운동 치료도 있고, 그리고 인지행동 치료, 정신역동 치료, 최면 치료, 뭐 때로는 전기 치료까지 또 되게 다양한 그런 치료 방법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리장애의 원인이 되는 그런 촉발된 외상 경험에 대한 처리를 하고, 그 자기 지각의 과정을 촉진하고 해리된 것들을 좀 건강하게 통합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향으로 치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리성 정체감 장애가 가장 만성적이고 이제 좀 심각하고 시, 그 회복도 좀 불완전한 경우가 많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 나머지 그 유형들은 이제 원인적 측면이 되는 그런 충격적인 외상 기억이나 경험들이 처리가 되어서 해결이 되었을 때 치료가 임상적으로 유의한 수준까지 관해되었고 가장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꾸준히 경과하면서 계속해서 운동이나 뭐 스트레스 조절을 계속하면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해리성 정체감 장애의 주된 치료 목적은 여러 인격 간의 그 통합을 통해서 이 환자의 적응 기능을 이제 향상시켜주는 것인데 그 주 인격으로 이제 인격을 통합을 시킵니다. 그런데 이게 실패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그 치료 목적은 그 각 인격 간에 좀 조화를 좀 잘 맺을 수 있도록 이렇게 협동을 좀 이룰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클라프트의 세 가지 지침이 있는데요. 환자와 치료자 간의 견고한 치료적 관계 형성이 중요하고, 그리고 과거 외상 경험을 좀 드러내어서 정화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인격들 간의 원활한 협동을 이루, 이루도록 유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리성 기억상실증 같은 경우에는 상실된 기억을 회복시키는 것을 우선적으로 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물을 치료를 할 때에도 빨리 효과가 나타나는 계열의 약물을 또는 정맥주사를 투여를 하고요. 최면 치료가 적용되기도 하고 심리치료를 통해서 이 정신적 충격과 정서적 갈등을 좀 완화시켜줄 경우에 기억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인증 비현실감 장애 같은 경우에는 이 증상을 통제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외상적 기억들을 정화시키는 데 이제 중점을 두고 있고요. 어, 이 이인증 환자들이 지니는 아까 말했던 이 자존감의 문제를 좀 우선적으로 다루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와의 아픈 경험을 좀 재경험하는 동시에 그때 이제 감정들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해서 정화를 시켜주는 어, 치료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설명이 끝났고요. 퀴즈가 어, 하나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답변을 말할 때는 손을 먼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퀴즈는요. 자신의 몸 밖에서 자신을 관찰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 증상은?
이인증.
이야, 이거 객관식이었는데. <laughs> 이인증이? 네, 맞습니다. 선물이 있어요.
우와.